Sprain, 손목이나 발목 등을 삐다. 자, 스프레이는 거기 왜 뿌려? 스프레인을 왜 뿌려? 바로 삐었기 때문에 sprain, sprain, 삐다, sprain, 삐다. 자, conceited, 자부심이 강한, 자만하는 이란 뜻입니다. 시골쥐와 도시쥐 얘기 다 아시죠? 도시쥐가 시골쥐를 데리고 와가지고 바로 이게 큰 city다, 큰 도시야, 봐봐 하면서 우쭐했잖아요. 즉 자부심이 강한 거예요. 자만하는 거예요. 이게 바로 큰 city다. conceited, conceited. 자, 자부심이 강하고 자만하는 걸 느껴야 돼요. conceited, 자부심이 강한, 자만하는. Contaminate, 오염시키다. 목욕탕에서, 공동 목욕탕에서 큰 때를 밀고 있어요. 큰 때minate, 큰 때minate, 오염시키는 거죠. 물을 오염시켜요. Contaminate, 따라하세요. Contaminate, contaminate 뜻은 오염시키다. 자, tickle, 간지럽게 하다. 자, 눈에 티끌이 들어가서 자꾸 간지럽게 하는 거야. 티끌이 들어갔네. 아우, 간지럽다는 걸 느끼면서 con, 아, tickle, tickle, 간지럽게 하다. 자, meadow, 목초지, 초원. 염소나 소를 어디에 매둬야 돼요? 풀 뜯어 먹을 수 있게끔 목초지나 초원에 매둬. Meadow, meadow, 목초지, 초원이에요. 자, wrinkle. 자, winkle, 윙크를 해보세요. 윙크를. 그러면 여기 주름이 생기죠? 윙크를 했을 때 생기는 주름을 생각을 하세요. Wrinkle, 주름, wrinkle, 주름. Cuisine, 요리, 요리법. 자, 귀를 한번 줘보세요. 귀진 아 뜨거. 뭐 하다가 귀를 줬어요? 요리하다가 cuisine, cuisine. 자, 그래서 cuisine, 요리, 요리법입니다. 자, beggar, 거지. 아이고, 배가 고파요. 한 푼만 주세요 하는 사람이 바로 거지죠. 항상 배가 고픈 사람, 거지. Beggar, beggar, 거지. 자, deaf, 귀가 먹은 청각장애가 있는. 앞에서 대포가, deaf, 대포가 꽝 터졌어요. 아우, 귀가 먹었어요. 알겠죠? 그래서 귀가 먹은 청각장애가 있는 deaf, deaf, 대포 소리 꽝, 귀를 한번 잡아보세요. Deaf, 아, 귀가 먹은 청각장애가 있는. 자, sore, 아픈, 쓰린, 벌이 탁 쏘아, 쏘, 아이고 아프다, 아픈, 쓰린, sore, sore, 아픈, 쓰린.